주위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주 부를 많이 축적을 하고 부자가 되었고, 어떤 사람들은 계속 가난에 허덕이면서 살아갑니다. 다들 열심히 살아갑니다. 월급도 비슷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계속 가난하게 살아가요. 이 차이가 뭘 것 같아요? 저는 이 차이가 뭘까라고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부자가 된 사람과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네 가지 차이가 있어요. 마관공투의 차이예요. 첫 번째, 마음의 차이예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부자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는데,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부자가 되는 것은 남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돼요. 두 번째는 관심의 차이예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요. 가난한 사람들은 애초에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똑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요. 관심을 가져야 돈 버는 방법이 보이는 거거든요. 세 번째는 공부의 차이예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돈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은 돈을 적게 쓸까, 가계부도 적고 지출도 줄이고 아주 절약을 하면서 삽니다. 근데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근데 부자가 되는 사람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돈을 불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부동산 공부도 하고 주식 공부도 하고 세상의 변화나 흐름에 대해서도 공부를 합니다. 예전에는 정보의 비대칭 사회여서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지만 이제는 정보의 대칭 사회이기 때문에 인터넷을 통해서 무궁무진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충분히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투자의 차이예요. 부자가 되는 사람은 투자를 하고 가난한 사람은 저축을 해요. 똑같은 월급을 받아도 이 투자를 하느냐 저축을 하느냐 이 차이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재산은 아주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작년 삼월에 하숙대티비를 통해서 처음으로 지금은 주식 투자를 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년 삼월이 코스피 지수가 천오백이 깨져서 천사백오십까지 떨어졌던 지점이거든요. 일 년이 지나는 시점에서 주가 지수가 천사백오십에서 삼천삼백까지 수직 상승을 했거든요. 그때 투자를 했다라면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도 대부분 두 배 이상 수익을 올렸을 겁니다. 성장주에 투자를 했다라면 세 배, 네 배의 수익을 올렸을 거예요. 개별 종목이 불안해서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다 하더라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을 겁니다. 물론 이건 십 년 만에 한 번 올 수 있는 특별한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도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한 사람에게 찾아왔던 기회였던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일확천금을 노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겠다라고 욕심을 내면 리스크를 안아야 되고 투기를 해야 돼요. 투기와 투자는 다른 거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최소 일 년에 십 퍼센트의 수익은 충분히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 년에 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다 하더라도 은행에 넣어두는 거하고 비교를 하자라면 열 배의 수익을 올리는 거예요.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시간이 지날수록 자본주의 사회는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극심하게 격차가 벌어질 거예요. 이걸 사회 구조적인 탓으로 돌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탓으로 돌린다 해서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 탓보다는 내 탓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속에서 기회를 잡아야 돼요. 돈이 있어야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돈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돈이 나 대신에 일을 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겠다라면은 먼저 부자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돈 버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돈 버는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 보일 겁니다. 돈도 눈이 있어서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우리 모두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합시다.